타르코프가 이십사 년 팔월 이십일부로 칠 년 된 게임인 타르코프가 초기화를 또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인데, 이번에는 삼촌이 전술적 요소를 고려해서 삼촌이 이제 현역 시절 때 배웠던 모든 것들을 기억나는 부분들만 차용해서, 예, 누구보다 빠르게, 아, 누구보다 빠르진 않지만 남들과는 다르게 좀 생환율을 좀 높여보고자 약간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삼촌이 뉴비보다 조금 잘해. 솔직히 뉴비 제초기 역할을 하는데 뉴비 담당 일진이랄까? 음. 타르코프 실망스러운 점, 메인 화면에 코리아노가 없어. 일단 영어로 앱세트 합니다. 마카이 오지산 유튜브 넥스트. 상남자로서 베어, 아씨, 유색 좀 탐나지만 베어합니다. 오케이, 왁구가 살벌하죠. 어? 좀 귀엽긴 한데 제 취향은 아닙니다. 아! 눈빛이 살짝 정신이 나간 것 같아. 예. 다닐로브 너무 소년병, 이런 소년병들 지금 우크라이나 군들한테 뚜까 맞고 있기 때문에 고르지 않고요. 아, 너무 말 안 듣게 생겼어. 존나 뽀빠이. 아, 땜빵 탈락. 다른 선택. Let's go. 이런 식으로 아이디를 만드시면 됩니다. 타르코프 처음 하시는 분들 구매하고 어, 골라주는데, 베어가 간지긴 한데 게임 플레이에서 좀 불편한 부분들이 좀 있고, 유색이 게이긴 한데 게임 플레이에서 좀 원활한 그런 하남자스러운 플레이하기 좋습니다. All controls setting have been reset to default. 아, 좋겠다. Melee weapon이 U키로 바뀌었. Burst mode B, 자동 사격으로 전환. 아, 이거는 저는 그 원래 보통 이제 케이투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가 익숙한 총인 케이투나 엠십육을 봤을 때 오른손가락으로 보통 그 연사 조정 발사 모드 전환을 한단 말이죠. 조정관 전환을. 그래서 요거는 저는 마우스 요 엄지손가락으로 마우스 누를 수 있는 걸로 조정을 합니다. 나머지는 거의 그대로 쓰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 탄들 보자. 배열을 삼성이 처음인 것 같은데 삐삐 주고 글씨 주고 에이케이 칠십사 엠 주고, 아, 꾸졌다. 어. 엠피파이브가 삼천 더 좋거든. 템이 나는 개인적으로 유색이 템이 더 좋은 것 같다. 어. 탄창 뭐 이 정도 있으면 됐고, 오천 원 택시용으로 해놓고, 여기서 요거는 종료하고 바로 타르코프 아레나 접속을 할게요. 보자, 아레나 오랜만이군요. 아레나 특유의 재미가 있고 폭파 설치 미션이 생긴 뒤로는 아레나가 훨씬 더 재밌어졌다는 거.
커스텀 기능이 생겨가지고 이게 시스템이 도대체 어떻게 굴러가는 건지, 그거 없어도 일단 재미는 있었거든요. 근데 타르코프라는 게임의 최대 장점, 그리고 그 비싼 비용을 지불하고 우리들이 사는 이유는 밀덕들의 로망, 총기를 모딩할 수 있다, 이게 가장 큰 장점인데 그거를 타르코프 아레나에도 녹였기 때문에 저는 되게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실제로 커뮤니티를 확인해 보면은 재밌어졌다, 뭐 갓겜 됐다, 뭐 이런 얘기들이 종종 보입니다. 두 개밖에 못 봤지만 저도 한번 이 갓겜 한번 맛보겠습니다. 원체 삼촌은 그 타르코프의 손맛을 좋아합니다. 맨날 강조되는 건데 삼촌은 그런 현실적인 감각, 그런 손맛 이런 것들을 게임에서 대리만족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런 리얼리티, 무게감 이런 거에 좀 점수를 좀 높게 쳐줘요. 어쨌든 시작하면 역시나 실망스럽게 English로 시작해주고, 어, 유색 이거 마스크가 마음에 들지만 그냥 베어로 세트, 세트화 시켜주고, 또 말 안 듣게 생긴 새끼, 띨빵하게 생긴 친구, 이 친구 스크래치 마음에 들고요. 조금 많이 자외선 선크림 안 바르면 이렇게 되고요. 얘는 소년병, 이 아저씨는 음, 좀 고집스럽게 생겼고, 이 아저씨도 좀 사팔뜨기이기 때문에 가브릴로브 하겠습니다. 대부분 이거 할 거야 아마 내가 봤을 때. 자, 아레나 preset, 섹터, 벙커, 락앤롤. 새로 생긴 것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럼피, 그럼피, 위버, 트리언, Blacksmith가 없어졌다가 새로 생겼어요. Climber, 바케이터, 이거 처음 보는데 아다르? 아마 어? 해볼만한데? 이거? preset 기본 자체가 좋은데요? View, 아다르, 아다르 full modding에 육 배율 주네요. Climber, 보조무기가 있을 텐데 이거는 뭐 저격총이라 보조무기도 없고 그냥 엠 칠백에 권총 하나 줍니다. Blacksmith는 역시나 육 배율. 브이피오 열 발로 바뀌었네. 이게 원래 다섯 발짜리였어요. 엠 육십일에 브이피오 열 발? 괜찮은데? 괜찮은데 전 custom을 일단 한번 탐험해보겠습니다. Welcome to custom preset. 여기서는 너가 기본적으로 자신만의 무기를 만드는 그런 방법과 기술들을 배울 것이고, 효과적인 preset를 투입되는 매치에서 build할 것이, <laughs> 설립할 것인지 건설할 것인지 만들 것인지 어, 알 수 있어요. End, end 아닙니다. End 같아요. 스타트 눌러야 되는데 X 눌러서 기분 나빴고. 아, <laughs> 이게 왜 디엠알이죠? 왜? 막스맨이 왜 부스스지? 내가 그거는 검증했었는데. 르사스, 에스알, 엠원에이 사고 싶은데 unlock custom condition이 아니다. 일 퀘를 세 번 해야지 엠원에이를 쓸 수 있고, 에스알은 레벨 십에 도달하고 여섯 번의 daily task. 스포드는 쓸 수는 있는데 인체공학 삼십오에 반동 백삼십팔에 발짜리. Custom 좀 하기 좀 그런데.
어, 영웅 다 살 수 있는 게 삐리하네요. 어, 현재로서 제가 살 수 있는 총들이 다 개비하기 때문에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예, 처음에 이렇게 살 수 있는 총들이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에프엔 파이브 이게 조금 쓸만하던데. 피비 내가 좋아하지. 피비, 에이피비 이런 거 좋아합니다. 칼도 근데 뭐 아레나에서까지 빵칼을 쓰냐, 칼은 뭐 쓸 거 없고. 아, 커스텀을 생각보다 커스텀 할 게 없네요. 뻑큐인데? Armory 한번 볼까요? Armory에서는 근데 또 살 수가 있는 건가 여기? 구매. 결론. 뭐 커스텀 리뷰하려고 그랬는데 커스텀 지금 선택권이 없습니다. 선택권이. 일단 기본 프리셋으로 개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다 배율들이 너무 높아가지고 어, 나 인체공학 높은 걸로 한번 해봐야겠다. 인체공학 높은 걸로 한번 선택을 할게요. 인체공학 육십구 점 오, 사십일. 그럼 닭, 닭 바키터지. 한번 렛츠 플레이 해볼까요? 커스텀 모드 뭐 없습니다. 여러 판 해야 되고 좀 성실하게 해야 그 커스텀을 즐길 수 있게 해놨어. 아레나에 몰두한 자. 그러니까 똑같잖아. 그 아레나에서 활약하는 검투사만이 자신만의 무기를 입고서 출전을 할 수가 있다. 뭐 그런 개념이라고 이해하면 좀 납득이 될 것 같습니다. 베이 파이브. 베이 파이브 맵 안 좋아하는데 과감하게 막스맨 해주고, 지금 뭐 에임이나 이런 실력들이 아직 좋은 상태는 또 아니야. 크레파스를 움직여라. 에임. 그림판에서 글씨 연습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 에임을 저도 사실은 손목이나 팔로서 움직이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마이크로 컨트롤은 손가락으로 하더라고요. 이렇게 엄지랑 이렇게 써가지고 마이크로 컨트롤은 그렇게 하고, 손목이나 팔은 같이 좀 움직이면서 상황에 맞게끔 이렇게 거리나 상황에 대해서 훈련을 하면서 몸으로 체득해서 익히는 이런 그런 과정들이 좀 필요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위치에 놓는 거야. 그러니까 개념 자체가 내가 원하는 만큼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위치에 손과 팔목과 팔꿈치를 다 써서 움직여야 잘 된다고 하는데, 미안해. 삼촌도 이론만 빠삭해. 응. 늙어봐. 자, 막스맨, Let's go. Let's go. Let's get it.
Пожаловать на арену! Сегодня будет жаркий день!
구, 빵. 오, 팔. 오케이.
И наслаждаться зрелищем!
이게 어디였더라? 오케이.
Пять, четыре, три, два, один!
역시. 아, 틀렸다. 틀려먹었다. 내가 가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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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폭탄 맞아!
아, 우리 팀 무슨 색이지? 빨간색? 오케이. 디엠알! Go, go, bro, go, go, go. Entry, entry. Let's go, let's go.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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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Plant bomb, plant bomb. 개 아프네. 탄, 탄 좋았던 것 같은데. 설치는 했나? 네? Nice, nice. 설치했어?
Нет слов! Красавчики! Порадовали прям!
뭔가 살짝 버벅거리는 느낌이 있긴 했는데. 술을 칠 초, 아씨.
Кишки!
졌다. 해체하는데 오 초거든요.
Красные
오! 오, 예! Yes!
Good job, brothers. 골라, 골라 잡아. 오케이. 폭탄 설치 어디 갔어? 오케이, 저쪽으로 하자고. 오케이. 너 죽어, 마. 오케이, 오케이. Move, push, push, push. Defense. Nice job, nice job. Nice play, nice play. Good. Damn. 팀장이 되었습니다. 역시 디엠알은 팀장. Watch out the grenade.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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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Go, go. 아, 깨비. 지들끼리 싸운다. One more. Nice. 아. 오, 오킬. 아, 나구나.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Времени почти не осталось.
침착해. 이길 수 있어. Nice. 좀만 더. 깨비. 오! Nice, nice. 어, 독려해줘야겠습니다. Damn. You are the hero. You're the hero. Nice, nice play. 독려해줍니다. 폭탄 하나만. S, B, B, B. B side. 개느려. 뭔가 감도가 바뀐 것 같은 느낌이랄까? 감도 바뀌었어, 뭐가. 왔다, 씨. <laughs> 유진! <laughs> 아, 근데 뭐 감도 왜 바뀌었지? 잠깐만요. 안 바뀌었는데? 내 마음이 바뀐 거였구나. 깨비! 애들이 이제 알았어. 좀 알았어, 애들이. B side. B side go. 갑자기 감도가 낮아졌다. Sorry, sorry, sorry. 아, 어딘 거야? 아, 저기! 잘 숨네. 애들이 이제 방어하는 방법을 알았어. 까비, 까비, 까비! 오케이, nice. 애들이 이제 알아서 해주네요. 제기를. <laughs> 초반, 초반 분위기만 담당해놓고서 삼촌 그냥 녹아버리네. Nice, 오, 아.
지들끼리 싸운다. Nice.
Рокировочка пошла.
팀버스 지렸고. 이거 탄 은근 좋아요. 엠 구구오야. 데미지가 좀 낮긴 해. 그래서 머리 터트려야 돼요. 이 팀들이 뭘 할라나. <clears throat> Nice play, brother. 할 수 있다. 여기서 이렇게 나가서 Nice, nice, nice. A 사이트 조심해야겠는데.
어이. 아, 짜증나. 씨. Sorry, brother. Sorry. 아, 씨. 다 뿔뿔이 흩어진다 또. 혼자서 막자 여기. 와, 한 번도 못 맞춰? 깨비. Nice cut. Nice cut. 아마이. Nice play.
Come out, coward. Got a bad feeling about this.
잘했네 얘들아.
Команда красная побеждает в матче и забирает весь выигрыш.
음. 아마이팬님이 잘하시네. 음. <laughs> 빅토리스. 루블 많이 준다. 이십육 루블, 이십육만 루블 줬다고? 맞아? 이게? 그리고 커스텀이 굉장히 쓸만해졌습니다. 진짜 좋은 것만 남겼어. 프리셋 뭐 티어 일, 이, 삼 이런 개념이 아예 없어지고 쓸만한 것부터 레벨업을 좀 한 게 아닌가. 레벨업 요소를 커스텀 프리셋으로 준 게 아닌가. 더 재밌는 요소로 바뀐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이. 기본총은 괜찮네요. 에르고, 저는 에르고충이기 때문에 에르고가 괜찮다. 재밌네요. 역시 타르코프야. 간만에 해요. 진짜 한 이 주 만에 하는 것 같은데 십 일? 이 주? 다크앤다커 하느라고 했는데 역시 근본이야. Extractor에, 아, 지금 extractor 하는 게 아니구나. 리얼리티 본좌야. 갑이야. 어. 다른 게임이 따라오기 힘든 바이브를 갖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맛집 같은 거죠. 어, 다른 집에서 맛볼 수 없는 그런, 그런 게 프랜차이즈 같은 느낌이 아닌 거야. 장르적으로. 또 구현력, 게임에 대한 구현력. 물론 버그가 많은 점 인정. 근데 이 타르코프는 타르코프만의 고유한 아이피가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이 합니다. 그래서 나는 솔직히 타르코프의 e스포츠화 어, 무조건. 삼촌은 뭐 동네 피씨방 배틀이나 나갈라는지 모르겠다. 어, <laughs> 일 년 동안 맨 연습해가지고 동네 피씨방 대회나 나가면 잘 풀린 게 아닐까 싶은 딱 그런 접혀버린 날개지만 여러분들한테는 충분히 기회가 있습니다. 타르코프의 e스포츠화 국회 청원으로. 난 이거 아레나 신의 한 수라고 생각해요. 블라스트갱 모드가 클래식하잖아. 근본이잖아. 이렇게 캐주얼 에프피에스로 만들 거면, 그죠? 아니면은 레디오 아레나처럼 만들던가. 저는 지금 FPS 물론 저는 레, 레식도 안 해보고 콜옵도 안 해봤어요. 아, 사실 FPS 전문 스트리머 조무사인 이유가 그렇게 또 전문적이지 못하고 약간 편식 위주인데, 레인보우 내가 했을 때가 이천육 년도야. 아니야. 레인보우 로그 스피어 로그인가? 로그 스피어. 레인보우 로그 스피어를 했었어요. 이천일 년, 이천 년 막 이럴 때. 그래서 그때 심박, 심장박동기 들고 다니면서 발발 떨면서 했던 게 레인보우 식스고, 그래서 맨날 몹한테 죽더라고. 적 못 죽임. 한번 진짜 얻어 걸려서 죽이면 키, 쾌감 쩔어. 그거를 타르코프에서 느끼고 있죠 지금. 여기까지 해볼까? 더 하려고 그랬는데 일단 잠깐만. 돌격소총이 선택폭이 좀 넓, 넓네. 근데 그 중에 팔십 퍼센트가 에이케이야. <laughs> 아이고, 로시아네. 역시 로시아야.